혹시 그 이게 되게 전문 용어인데 올까빠사라고 들어보셨어요?
네네. 뭐?
올까빠사.
몰라요, 그건.
이게 프랑스어. 오르면 까고 빠지면 산다.
아, 오르면 까고.
아까 한 말씀하셨던 박스권 매매.
예, 예, 어, 어,
그거 그러니까 전업 투자자들조차 대한민국은 장기 투자가 어려우니 오르면 까고 빠지면 산다.
어, 예, 음, 네네.
약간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되게 슬픈 표현이죠.
예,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왜냐면 장기 투자라는 게 주식을 사갖고 계속 갖고 있는 게 장기 투자냐?
예, 예. 음.
난 아니라고 봐요.
저희 존리 선생님 들으시라고.
음, 아니야, 그건 아니야.
<laughs>
왜냐면, 아니, 나도 주, 저, 펀드매니저 시절에 해봤으니까, 어, 삼성전자가 외환위기가 왔을 때 삼만 원이 깨졌죠.
네네. 네.
어, 그래서 이만 팔천 원인가 구천 원 했어요.
그러니까 액면 분할 전에. 예, 예, 예.
그렇지. 거기서부터 사,
지금의 그 육만 원이 아니라, 예, 훨씬.
그렇지. 거, 거기서부터 삼백만 원 간 거거든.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어, 지금 얘기하는 에스케이텔레콤.
음.
어, 그게 한국이동통신으로 상장돼서 거래될 때 이만 칠, 팔천 원 했어요.
네.
그게 육백만 원 갔거든. 음, 그게 이천 년 일월이 꼭지였는데, 그래서, 어, 장기 투자를 하면 떼돈을 벌 수 있죠.
네네네. 예.
백 배씩 올랐으니까. 그러면 거꾸로 얘기해서 그 당시에 국민주 개념으로 나왔던 게 포스코, 한전 이런 그 주식을 지금까지 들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냥 꽝인 거거든. 그리고 만약에 은행주를, 사람들이 은행주를 그 당시에 많이 샀거든. 왜냐면 은행은 안 망한다고 생각했으니까. 근데 외환위기가 왔을 때 은행이 망했잖아요.
합니다만.
주식이 그냥 날라갔잖아요.
네, 네.
그 장기 투자 개념이 뭐냐. 어떤 종목을 사서 그걸 주구장창 들고 가는 게 아니고 그 시대의 정신을 반영하는 주식을 사서 그 펀더멘탈이 변화되지 않을 때까지 들고 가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면은 종목을 바꿔야죠. 종목을 바꿔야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스마트한 장기 투자를 해야지 그냥 맹목적인 장기 투자는 절대 안 되는 거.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 말씀.
왜냐면 궁극적으로는 왜 장기 투자가 맞냐?
예.
지디피 있잖아요.
예.
지디피 성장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예.
그게 뭐냐면 한 국가가 일 년 동안 만들어낸 그 부가가치잖아요.
네.
value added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주가는 장기적으로 보면 그렇게 따라가거든.
음.
어, 그러니까 딱 두 가지 요인이거든. 하나는 주식이라고 하는 게 펀더멘탈한 거. 어, 결국 주가라는 게 뭐냐?
네.
그럼 어떤 기업이 미래에 벌어들일 캐시 플로우를, 어? 돈 버는 회사를 지금 현재 가치로 얼마냐 이거잖아요.
네.
그러면 그 기업이 돈을 벌 수 있느냐가 일 번. 현재 가치로 만들면은 discount를 해야 되잖아요.
네.
할인율이 이 번.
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한 유동성 장세, 저금리 이런 얘기가 다 거기 묻어 있는 거거든.
그렇죠.
근데 시대에 따라서 시대를 선도하는 산업은 변화하잖아요.
네. 네네네.
우리 시가총액 상위 한 이십 개 있는 종목 보면 계속 바뀌잖아요.
네네네.
지금 시가총액 십 위 안에 들어있는 종목 중에서 뭐 전기차 배터리 하는 거, 또 뭐야 삼성바이오, 뭐 셀트리온, 뭐 네이버, 카카오, 그런 거 몇 년 전만 해도 안 올라와 있던 종목이거든.
네네네. 예. 그렇죠. 예.
어, 근데 만약에 나는 장기 투자한다고 한전 주식을 계속 들고 있었어. <laughs> 그 뭐, 돈이 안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장기 투자 개념이라고 하는 거는 펀더멘탈이 좋은 종목을 자기가 골라서 사서 그거를 buy and hold하고 만약에 또 펀더멘탈의 변화가 온다.
음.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 또 바꿔야지 새롭게.
사실 그 존리 대표님이나 다른 그런 장기 투자를 이야기하시는 분들의 취지도 사실은 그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 맞습니다. 최근에 이제 연기금 쪽에 계셨으니까 연기금이 사는 종목은 과연 중장기 투자인가?
네. 네. 음. 음, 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게 그 현업에 가서 보시니까 그게 맞던가요?
음, 음.
연기금이 사는 건 다 중장기적인 view다?
그러니까 그게, 그게 제가 보면 이 방송에 나와서 사람들이 뭐 연기금 어쩌고 사는데 어쩌고저쩌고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대부분이 잘 모르는 얘기야, 내가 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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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그러니까 그 연기금의 수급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왜냐하면 이제 <clears throat> 그 연기금의 매매 동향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네.
어, 많은 부분이 우정사업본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거기는 뭐 차익거래도 좀 있고, 예, 예.
차익거래, 예, 차익거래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 시장에서 이제 데일리로 봤을 때 일일, 일일 동향으로 보면 제일 활발하게 왔다 갔다 하는 데가 금융투자잖아요.
네네네.
증권회사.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연기금 등이잖아요.
거기 이제 트레이딩 룸에서 이제 다 빠르게 한다.
연기금 등.
그쵸.
그 연기금 등이, 등이 우정사업본부거든. 네, 왜냐하면 이제 거기만 증권회사는 수수료가 없잖아요. 거래 수수료가.
네.
그 다음에 우정사업본부는, 어, 그, 그렇죠.
우체국 예금, 보험 이런 것들 운용하는 거.
예, 예.
예.
거기는, 거기도 자금이 한 칠십 조 되는데, 거기는 거래세를 안 내요.
거기가 크죠. 예.
유일하게.
네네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차익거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과거에는 기관 투자가는 그 거래세가 면제되는 데가 많아서 차익거래를 많이 했어요. 근데 그게 사실은 되게 바람직한 건데, 그래야 시장이 두툼해지는 건데, 그거를 또 뭐 계속 뭐 왜 국민연금이 주식을 파냐, 공매도 하냐, 막 이러면서 맨날 까고 그러니까 이제 연기금들이 안 하는 거지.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세 이슈 때문에 투신도 못 하고, 어.
그 한동안은 사실 그 우정사업본부의 차익거래에 대해서 세금을 매겼다가, 예, 매겼다가 그게 차익거래가 활성화되지 않아서 선물과 현물 사이 괴리가 너무 이제 심각해지니까 그래서 부작용이 크다 해서 나중에 다시 우정사업본부의 차익거래에 대해서 그 과세를 안 하는 걸로, 비과세하는 걸 또 법이 다시 바뀌었잖아요.
매겼다가 안 해서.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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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바뀌었는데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의 코스피 이백 지수 있잖아요.
네.
코스피 이백 지수가 전 세계 파생상품 시장에서 거래량 일 등, 이 등을 했었거든.
예전에.
그렇죠.
예, 예전에.
어, 근데 증권회사들이 그때 이엘더블유를 했잖아요. 어?
<laughs>
이엘더블유, 왜 개별 주식하고 연결되어 있는 warrant죠. 예? 근데 예.
자, 여기서 제가 왜 웃었는지는 이제 말씀을 해주실 겁니다. 예.
그게 이제 화끈한 거지. 레버리지가 크니까. 예.
아우, 예전에 뭐 엄청 뜨거웠죠.
그래서 이엘더블유 시장이 많이 커서 거기서 이제 약간 이슈들이 생겨난 거죠.
이천십일 년이었을 거예요.
예, 누군가는 전용선을 깔아서 더 빨리 매매할 수 있게 해주고 등등 해서 문제가 생기니까 얘기한 대로 규제 당국이 확 규제를 해갖고 개인들은 파생상품에 거의 들어오지 못하게 만들어버렸거든.
예. 예.
개인들이 파생상품을 거래하려면 아마 삼십 시간인가 교육을 받고 시험을 봐서 예, 예, 그렇게 하면서 코스피 이백 지수가 죽기 시작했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개인 투자자들도 사실 이런 걸 염두에 둬야 될 필요가 있어요.
맞아요. 교육받아야 되고 뭐 예탁금 얼마 내야 되고, 예. 네.
왜냐면 이제 요새는 이렇더라고요.
네네네. 네.
결국은 여론화되면, 어, 그게 정치권도 부담을 느끼고 그러면 그게 뭔가 정책에 반영이 되잖아요.
네. 네네네.
어, 뭐 최근에 공매도 금지도 그랬고 양도세 관련된 부분들도 그렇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개미가 개미가 아닙니다, 지금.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게 우리 시장이 좋아지려면 어, 우리가 선진국 지수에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엠에스씨아이 대표적으로.
그렇죠. 어, 우리가 그 경제 규모가 세계 십 위권이잖아요.
예. 네.
무역 규모도 그렇고.
예, 예, 그렇죠.
근데 우리가 왜 무슨 이탈리아, 스페인만 못해요, 우리가?
음.
우리가 만약에 선진국 지수에 들어가 있으면 미국이 내가 보기에 뭐 다섯 배 오르면 우리 최소한 두 배, 세 배는 오르거든. 왜냐하면 아까 연기금 얘기를 했지만 연기금들의 많은 자금은 패시브예요.
그렇죠.
어, 대부분이 그냥 인덱스를 따라가는 거거든. 연기금이 뭐 개별 종목 매매 잘해서 뭐 하겠어요? 어? 연기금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자산 배분이 제일 중요해요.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을 그거를 어떻게 주식, 채권, 그다음에 대체 투자 자산, 다양한 자산에 전략적으로 분산을 해서 개별 주식이 뭐 열 배 올랐어.
음. 그렇죠.
그게 뭔 도움이 되겠어요? 이 자산군이 오 년, 십 년 놓고 봤을 때 어떤 그 궤적을 그려갈까 해서 항공모함 움직이지 그렇게 움직이는 거거든.
음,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 제일 중요한 게 벤치마크.
예.
근데 모든 전 세계의 이 연기금 펀드들이 대부분이 엠에스씨아이 World Index를 쓰거든.
그렇.
또 더 안전한 걸 추구하는 데는 엠에스씨아이 World Index X Emerging Market이거든요.
네.
Emerging market 빼고 투자하거든.
아.
예?
예, 예, 예.
근데 우리가 emerging에 들어가 있으니까 맨날 어디하고 똑같이 취급받냐? 저 아르헨티나, <laughs> 브라질, 뭐 터키 이런 애들하고 우리 같이 있는 거거든.
음.
예? 또 골 때리는 게 엠에스씨아이 이머, Emerging Market Index에는 지금 대빵이 옛날에 우리가 대빵이었어요.
아니, <laughs> 평소에 쌓인 게 많으셨네. 예. 네네네.
제일 컸어 우리가.
아, 신흥시장에서는.
그렇지. 왜냐면 우리가 경제 등치는 선진국 가야 되는데 그 이머징에 있으니까.
네네네. 예, 예. 거의 코스닥 대장주처럼. <laughs> 예.
그렇죠. 근데 지금은 또 그게 밀려나. 왜냐면 중국 애들이 이제 커.
그 중국이 엄청 커졌으니까.
중국의 일 등이거든.
예, 예, 예.
그래서 중국에서, 그래서 저, 저희가 우리가 지금 시장 보시는 분들 시장을 보면 어디하고 시장이 우리가 동조해서 장중에 움직입니까?
그러니까 비율로 따지면 이제 거기한테 또 빼앗기는 거죠. 자산 배분에서. 예. 중국 영향을 좀 많이 받죠.
그럼요.
예.
중국의 Hshare 지수나 싱가포르에 있는 그 China 에이오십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거의 똑같이 움직여.
예. 네, 네.
오 분 단위로.
음, 거의 뭐 베타 값이 이제 일에 가까운 약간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죠.
장중에는.
예, 장중에.
그러면 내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중국의 아류가 되는 게 궁극적으로 좋냐 이거죠. 예?
음,
우리가 글로벌의 아류가 돼야지. 글로벌의 아류도 아니지. 우리가 글로벌의 메인 멤버로 들어가 있어야지.
음.
우리가 이 대한민국의 코스피 마켓이 점점 동조가 그렇게 될까.
그냥 중국 따라가는 환율도 그렇고, 예.
환율도 그렇고. 그 당시에 엠에스씨아이는 어, 넣고 싶어 했어요.
엠에스시아이는.
사실 지금도 그런데 모건 스탠리에서 요구하는 어떤 뭐 규제 완화 조건, 특히 이제 외환시장 개방 이런 걸 이제 우리나라가 정책적으로 못 열어주는 거잖아요.
지금은 아닌데, 지금은 아니야. 예. 그러니까. 예, 예.
이거 열어주면 우리 곳간키 다 내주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지적들.
그러니까. 아니에요. 그거 틀린 얘기야. 그게 틀린 얘기라고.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 기획재정부로 출입을 했었어서 항상 그런 거 이제 그 많이 듣고 했는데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고- 그 공무원들이 갖고 있는 그 잘못된 패러다임이라고 생각해요.
약간 외환위기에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럴까 좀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구십칠 년도 외환위기의 트라우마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이런 거구나.
네.
걔네들이 요구했던 거, 제일 걔네들이 탐났던 거는 코스피 이백 지수였거든, 그 당시에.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예.
그렇지. 왜냐면 모건스탠리 캐피탈이 그 당시에 코스피 이백 지수를 자기네 쓰게 해달라고 그랬거든.
네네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어, 그게, 왜냐면 그게 전 세계 거래량이 일, 이 위 했으니까 얼마나 좋아.
그렇죠.
그리고, 어, 이제 요구했던 게 이제 말하자면 외환.
음.
우리가 엔디에프 마켓이라고 그러잖아요.
네네네네네.
엔디에프라고 하는 게
역외 외환 선물 역 뭐 뭐 아유 예.
non, non, 어, delivery.
네네네.
엔디에프가 non delivery잖아요.
네네네.
에프엑스 마켓이잖아요.
예예예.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지금 원달러에서 선물을 매매하면 만기에 내가 보유하고 있으면 실제 달러하고 원을 주고받아야 돼요.
예. 네. 예, 예.
어, 근데 이제 해외 역외에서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손익만 퉁치는 게 그렇지.
그냥 차익 결제만 하는. 네.
그러니까 이제 걔네들이 요구했던 게 외국인 투자가들이 한국에 투자하려면 우리 밤에 걔네 낮이잖아요. 그러니까 스물네 시간 외환이 해외에서도 자유롭게 거래되게 해달라 이거였거든.
네네네네. 네네네네.
근데 이제 우리 정부가 제일 부담스러워하는 게 그거였어요.
음.
어, 해외에서 원달러가 돌아다니면 통제를 못한다.
음.
근데, 근데 언제 통제를 해, 통제가 됐냐고.
아, 이게 참.
예? 아니 구십칠 년도에 무슨 통제를 해서 천팔백 원 갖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통제를 해서 천육백 원 갔냐고. 안 되는 거거든. 그리고 외환을 컨트롤할 수 있다고 하는 생각 자체가 이미 시장을 모르는 거거든.
예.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우리 규제 이런 얘기한 게 사실은 제가 보기엔 저도 이제 공공 영역에 들어가서 더 그런 걸 뼈저리게 느꼈는데 공공과 민간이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음. 공공과 민간이 왔다 갔다 한다는 말씀이 어떤
아니 미국 같은 경우에는 골드만삭스의 회장하다가 재무부 장관도 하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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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어.
그러니까 아, 민영 금융사에 있던 사람이 실제로 이제 정책 당국에 들어가서 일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에서 그랬다가는 이거 뭐 거의 욕을 한 바가지 먹을 텐데.
그렇죠. 어, 그, 왜냐하면 우리는 아니 우리는 뭐냐면은 저거잖아요.
청문회 때 그냥 탈탈 털고.
아니 우리는 저거잖아요. 뭐냐면은 니네 전관예우한다.
예.
부정부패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아예 그냥 막아버리잖아요. 절대 못 가게.
근데 그 일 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임종룡 회장, 그러니까 그 기획재정부 출신으로서 농협금융지주 회장으로 갔다가 나중에 금융위원장 장관을 했던, 그래서 어떻게 보면 관, 민간, 다시 관 이런 케이스가 있기는 한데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이제 그분이 규제 완화도 많이 저는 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아니 알아요. 어. 예, 예. 금감위원장 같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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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풀어내는 거는 이제 아직은 한계는 있고 그런 케이스들이 이제 여러 번 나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되는데 아직은 우리나라 사정에 그게 조금 많지는 않았고 예.
음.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clears throat> 뭐 하면 사실 나쁜 놈 잡아서 벌 주면 되는 거거든.
<clears throat> 근데 뭘 하면 아예 하지 말고 그래.
규제.
그런데 요번에 아마 사모펀드 이렇게 돼갖고서 사모펀드 규제 엄청 빡셀 거예요.
예, 예.
사모펀드 다 주고 그래서 또 죽인다고. 월스트리트에서 진짜 전쟁처럼 일하던 사람이 가서 그 이 공공정책을 한다.
음. 음.
그러면 시장 너무 잘할 거 아니야. 저희는 정책을 어떻게 하시는 분들이 이 시장을 잘 몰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전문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generalist지.
아, 그렇죠.
국가의 정책이라고 하는 거는 엄청나게 중요한데 굉장한 전문성을 요구하는데 그냥 generalist가 하는 거지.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문제가 있고, 아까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아까 그 코스피 이백 지수가 그래서 결국 죽었어요.
네.
왜 죽었냐?
아, 맞아요. 결국엔 엠에스시아이가 이용 못하고.
왜냐면 엠에스시아이가 자기네 지수를 만들었어.
음. 아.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인덱스를 만들어서 그게 지금 <clears throat> 뉴욕에서 엄청 활발하게 거래되고요.
네.
코스피 이백 지수는 거래도 잘 안 돼.
그러면 엠에스시아이가 만든 코스피 이백 지수를 많이 매매를 하면 한국물을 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그거 잘 나가는 게. 예.
예.
담죠, 담죠. 그래서 이티에프도 그게 더 거래가 많고, 그래서 결국 코스피 이백 지수가 상장 폐지돼 버렸어요.
예. 아. 예.
어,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지.
음. 아니, 그게 상장 폐지되진 않았잖아요.
상장 폐지됐어요. 예. 그러니까 뉴욕에서는 상장 폐지가 됐다고.
아, 뉴욕에서. 아, 뉴욕에서.
그렇지. 그렇지. 그게, 예.
아, 맞아요. 뉴욕. 아, 저는 깜짝 놀랐어요. 국내에는 절대 아니니까.
아니, 그게 지금은 유럽 시장에서는 돌아가는데, 예, 예.
예. 그래서 야간 선물이 없어지고 이랬던.
그렇죠.
예. 아, 그 말씀하신 거구나.
옛날에, 옛날에 그게 세계에서 거래량 일, 이 등 하던 건데, 기억나실지 모르지만 이천십일 년도인가?
예. 예, 예, 예. 네.
그때 도이치였죠.
아, 도이치사태.
예, 그때 어, 어, 선물옵션 만기일에 지수를 그냥 종가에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밀어버렸잖아요.
예, 예, 예. 옵션 만기일에 확 밀어버렸던.
예.
예.
그게 가능했던 게 그런 거예요. 시장이 얇으니까.
아, 얇으니까.
어. 그 다음에 그 우정사업본부는 할 수 있게 해준 거예요.
아, 그걸 계기로.
그전에는 외국인들이 우리 시-, 지금 우리 시장은요, 내가 보면 완전히 종속됐어.
네. 아, 맞습니다.
<clears throat> 어디에 종속됐냐? <clears throat> 외국인 현물 투자자가 아니고 외국인 선물 투자자한테 완전히 종속됐어요.
선물 투자자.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시장을 보면 외국인 사-, 외국인 현물 시장에서 팔아요.
음.
그 선물 시장에서는 계속 사.
네.
그 선물 시장에 우리 시장을 다 그냥 끌고 가거든.
그걸 이제 웩더독이라고도 하고, 예.
근데 옛, 옛날에는 그러질 못했어요. 왜냐하면 국내에도 많은 기관 투자가들이 선물을 했으니까.
예. 그죠. 이 차익 거래라든지 선물 거래를 가지고 외국인들의 그 규모를 또 이쪽에서 희석시켜버리고 했는데, 우리 요 주린이 분들도 이제 다른 어떤 슈퍼개미 채널에서 항상 외국인 현선물 포지션, 합성 포지션 이야기를 많이 해주면서 시장 방향성을 이제 뭐 예측해주는 이제 그런 전문 투자자들이 인기가 많아요.
차익 거래도 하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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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이 그들의 힘에 의해서 우리 시장의 방향성이 결정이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게 짜증나는 거예요. 저도 시장을 보면서, 아니, 우리는 진짜 삼성전자, 뭐 현대차, 뭐 이 무슨 뭐 롯데, 엘지화학, 이런 대단한 회사들을 갖고 있잖아요.
예, 예.
전 세계를 리드하잖아.
네.
근데 시장은 완전히 시-, 글로벌 마켓에서 완전 똘마니 취급받는 거예요. 그리고 맨날 남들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거, 이거 진짜 내가 보기에는 정책적으로 바꿔야 돼요. 어차피 우리가 외환시장 통제도 못하고, 그리고 내 생각에는 우리 원화가 국제적으로 거래가 된다. 그건 좋은 일이에요.
절대로 환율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다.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야. 예? 뭐냐면 우리가 통화 스왑을 하는 거야. 달러하고. 통화 스왑이라는 게 뭐냐? 달러가 오케이. 어, 너 디폴트 안 나도록 내가 막아줄게. 그 얘기거든.
네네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결국은 환율이 잡힌 게 통화 스왑이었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왜 제가 생각에 우리가 글로벌 마켓에 들어가야 되냐. 지금 중국은 위안화를 국제화하고 싶어 하잖아요. 무진장 노력해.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험한 꼴을 당하는 게 우리가 이 로컬 통화라서 그런다는 생각이 있거든.
네, 예, 예.
왜 일본은 그러면 정부 부채비율이 이백 퍼센트라도 안 망하냐?
음, 음.
옌하고 유로는 기축통화는 하지만 준기축통화거든.
그죠. 이제 글로벌 통용이 좀 많이 되니까.
음. 되죠.
예, 예.
국제거래를 할 수 있는 통화거든. 어. 우리가 원화가 엔디에프 역외 시장에서 돌아다니는 게 왜 나쁘냐 이거지. 이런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머징 마켓이 디스카운트 되는 이유 중에 하나, 앞으로 더 심해질 거라고 보는데, 통화를 발행할 수 있는 나라와 그렇지 않은 나라의 격차는 벌어질 거예요.
네네. 음, 음.
지금도 벌어지고 있고.
네네.
어, 왜냐하면 위기가 왔을 때 어, 자국 통화를 발행할 수 있는 나라들은 재정 부양을 할 수 있거든.
네.
그냥 국채 찍으면 되니까.
예.
근데 어, 자국 통화로 펀딩이 안 되는 국가들은 방법이 없거든. 잘못하면 부도나거든, 국가가.
뭐 유로존 말씀하시는.
아니, 우리나라 같은, 우리가 원화를 갖고 해외에 가서 채권 발행할 수 있냐 이거죠.
예. 음.
안 되잖아요.
뭐 가끔 있기는 있습니다만. 예.
아주 제한적이에요. 우리는, 우리는 대부분 달러 채권이나 아니면 뭐 사무라이 본드에서 옌으로 하고 아니면 뭐 유로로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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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왜 중국에 기를 쓰고 위안화를 갖다가 이제 국제통화를 하고 싶어 하냐면 이런 거예요. 전에 기사를 보셨으면 아시지만 아이엠에프 있잖아요.
네.
아이엠에프가 어떻게 보면 이 현재 금융시장의 하나의 축이거든.
네. 거기에 이제 출자금 더 늘렸다는 그 말씀.
그렇죠.
예.
어, 아이엠에프 출자금을 늘리면서 뭘 했냐. 자기 걔네 통화 바스켓 있잖아요. 그 에스디알이라 그러냐.
음. 예, 구성. 예.
예, 특별인출권.
네.
그 안에 위안화를 집어넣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아이엠에프에 어떻게 보면 아이엠에프의 지분율을 이제 중국이 높인 거고 그 안에 통화 바스켓 안에 위안화를 같이 포함시키고.
돈을 더 내고, 어, 들어갔지. 조금.
예.
예, 그리고 이 원유가 위안화로 결제가 되죠.
네. 아. 국제 결제 이렇게 기름 사올 때 그걸 이제 위안화로 내겠다.
그렇죠. 어, 왜냐하면 전 세계에서 원유를 제일 많이 수입하는 나라가 중국이에요.
그렇죠.
어. 어쨌든 이 글로벌에 있는 애들은 자국의 통화를 국제 통화로 만들고 싶어 하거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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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화로 내가 해외에서 채권을 국채를 발행할 수 있어.
음.
그러면 정부가 부채를 더 갖고 가면 되거든. 왜냐하면 외환위기라고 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 야, 바꿔줘. 돈 나갈 거야. 나 원화 싫어.
음. 어. 네.
원화 던지고 달러 줘. 이렇게 얘기할 때 달러가 부족하면 외환위기가 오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결론, 우리 시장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엠에스시아이에서 이, 이 이머징에 있지 않고 선진국 시장으로 가야 된다.
음. 네네네.
그리고 원화도 그렇게 겁낼 필요가 없다. 점진적으로 원화도 국제통화 쪽으로 조금씩이라도 가야죠.
음. 국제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음, 외국인의 놀이터가 된 건 이 시장이 작아서도 있지만 어, 이 시장이 이제 플레이어들이 위축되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결국에는 놀이터를 운동장으로 키우고 더 큰 스테디움까지 이제 키워야 된다라는 어떤 정책적인 노력.
예.
예.
비티에스가 한국에서 맨날 있어봐야, 한국에서 일 등 해봐야 돈이 안 되잖아.
그죠.
근데 비티에스가 딱 저거 빌보드 가서 일 등 하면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 코스피 이백을 월드스타로.
아니, 우리나라 시장을, 코리안 마켓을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에 집어넣으면 내가 보기에 지금보다 무조건 주가, 주가 두배 간다.
<laughs> 예. 예.